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며칠 전 광장시장에 가서 빈대떡을 먹어봤는데, 아, 이제는 제대로 만들 수 있겠다, 딱 필이 와버렸습니다. 며칠 있으면 설 명절인데 우리 어머님들 녹두 빈대떡 꼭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제가 꼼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녹두는 삼백사십 그램입니다. 여섯 시간 동안 불려놨습니다. 그런데 한여름에는 냉장고 안에 넣어서 불려야 됩니다. 이걸 씻는 것부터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손으로 비벼가면서 껍질을 제거를 좀 해야 됩니다. 이렇게 손으로 비볐으면요, 이렇게 물을 채운 다음에요, 살짝 저으면서요, 껍질을 제거를 해야 됩니다. 한번 하고 또 한번 해주세요. 녹두는 몸속에 쌓인 노폐물을 배출해주고 고혈압을 예방해준다고 합니다. 이 녹두가 정말 몸에 좋은 거거든요. 여기 보면은 녹두 껍질이 완벽하게 제거하기가 힘들거든요. 굳이 이거 다 제거하려고 안 해도 되거든요. 채반에다가 녹두를 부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물기를 쭉 빼야 됩니다. 믹서기에 갈기 때문에요. 돼지고기 다짐육 삼백 그램입니다. 밑간을 해보겠습니다. 미림 한 스푼, 국간장 한 스푼, 다진 마늘 반 스푼, 참기름 한 스푼, 이렇게 해갖고 이제 조물조물해서 밑간을 해 놓겠습니다. 이렇게 잠시만 두겠습니다. 대파 한 대 사용합니다. 대파는 이렇게 반으로 이렇게 나눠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쫑쫑 썰어주면 됩니다. 아까 밑간 해놓은 데다가 바로 넣어줍니다. 숙주 이백 그램 사용합니다. 깨끗이 씻었습니다. 거기 광장시장에는 큰 대야에다가 숙주 넣고 그냥 칼로 그냥 뚱복뚱복 썰어 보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가정에서는 그냥 이렇게 칼로 하겠습니다.
이 숙주는 생으로 해야지 훨씬 아삭함이 낫거든요. 깨끗이 씻은 녹두를 갈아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멥쌀 반 컵을 세 시간 동안 불린 겁니다. 쌀과 같이 갈아갖고 하면은요 훨씬 맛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 물이거든요. 물을 한 컵 넣어보면 질 수도 있거든요. 반 컵 정도 넣은 다음에 녹두가 갈리는 거 봐갖고 넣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물 조절 잘 하십시오. 이렇게 해서 이제 갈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십 초만 갈고요. 여 가에 붙은 거 있죠? 이건 이제 다시 잘 갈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 녹두는 오래 가는 거 아닙니다. 오래 갈면은 빈대떡을 붙여보면은 뻣뻣해져 보거든요. 잘 갈아진 것 같습니다. 한번 볼게요. 이렇게 녹두는 까실까실하게 갈아줘야 됩니다. 맷돌로 간 것처럼 딱 되네요. 이것이 정답이거든요. 녹두 간 걸 부어줍니다. 오늘 사용하는 김치는 다섯 가닥 백오십 그램입니다. 촬영 전에 미리 잘잘하게 썰어 갖고 국물 꾹 짰거든요. 여기에 나머지 재료 넣겠습니다. 다진 마늘 한 스푼, 소금 반 스푼, 이래 갖고 이제 섞기만 섞으면 됩니다. 마치 맞네요. 반죽이요. 딱 붙이기가 정말 제대로 돼본 것 같습니다. 광장시장 그 반죽하고 진짜 농도가 그냥 딱 맞아보네요. 이렇게 잠시 두고요. 소스 만든 다음에 본격적으로 부칠게요. 진간장 두 스푼, 식초 한 스푼, 생수 한 스푼. 생수가 꼭 들어가야 됩니다. 생수 안 들어가면 짤 수도 있습니다. 설탕 두 꼬집 정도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설탕을 녹여줍니다. 설탕이 다 녹았으면요, 여기다가 이제 양파하고 청양고추 넣어주면 됩니다. 양파는 사분의 일 개고요, 청양고추 반 개 들어갑니다. 이렇게 섞어주면은 소스는 완성이 되는 겁니다. 지금부터 녹두 빈대떡을 부쳐보려고 하는데요. 녹두 빈대떡은 기름을 흥건하니 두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바삭바삭 고소하게 부쳐지거든요. 기름이 적으면은 다 배어 들어갑니다. 넉넉하게 사용해야 됩니다. 광장시장 가면 그냥 엄청나게 그냥 많이 해갖고 그냥 바삭하게 맛있게 하더라고요.
큼직하게 붙여버려야 됩니다. 아따, 모양 잘 잡아집니다. 이렇게 기름이 많아야 자글자글 바삭하고 담백하거든요. 이렇게 노릇노릇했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뒤집으면 됩니다. 여기를 잡아주면서 이렇게 노릇노릇했잖아요. 뒤집을 때 딱 여기를 잡아줘요. 여기를 잡아주면서 이렇게 뒤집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깔끔하게 뒤집어지죠. 이 녹두 빈대떡은 어느 정도 센 불로 해야지 이 기름이 안으로 안 스며들거든요. 야, 역시 최고입니다. 최고. 아, 다 큼직하니 잘 붙여졌죠? 전은요, 맛있게 부치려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전이 더 바삭바삭하고 맛있거든요. 자, 바삭바삭 됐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아까 같이 이제 뒤집으면 됩니다. 이제. 야, 자, 이것도 뒤집습니다. 아따, 자글자글 소리에 이제 침샘 폭발해 봅니다. 이거요, 광장시장 녹두 빈대떡하고 사이즈가 똑같습니다. 드디어 녹두 빈대떡이 완성되었습니다. 어떻게 광장시장 빈대떡과 비슷해 보이나요? 이번 설 명절에 가족들과 만들어 드시고 행복이 넘치는 명절 되었으면 합니다. 내일도 맛있는 요리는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